마당 냥이들은 다 외출하고 이 새벽부터, 새벽이 아니지 이제 여섯 시 넘었으니까 다섯 시면 들어오는 애들이 아, 없어. 아까부터. 마당 지킴이 순돌이 어디 구석지 보니까 우리는 분명히 있는데 둘이 세나만 데리고 나간 것 같아. 사흘째 벗어나지 못하는 이 물방개는 물이 뜨거워도 헤엄치고 놀고 있고 웃겨 죽겠어. 여기 낮에 퇴근하면서 만져보면 뜨근뜨근해갖고 손도 못 대게 뜨거운데 새도 달궈져갖고 군니도 헤엄치고 놀더라고. 그게 문제가 아니라 며칠 전에 잡아서 다 버렸던 벌레가 어디서 또 왔어요. 애기벌레가 왔어 이번에는. 좀 더 작아. 그때는 손가락만 이렇게 겁나 큰 다섯 마리인데 밤에 와서 이렇게 뜯어먹었나 봐. 포도잎 이거밖에 안 남았는데 벌레들이 다 먹어버리고 삐다구만 남았는데 아, 징그러운 게 또 왔어요. 대체 뭐냐고.